<laughs> 찍어달라고. 옳지. 제인아, 발로도 이렇게 첨벙, 첨벙. 그렇지. 감사합니다. 첨벙, 첨벙.
여, 여기에 저거 담아줘.
여기 물 드려요? 응, 똑바로 잡아보세요.
빵.
<laughs> 제인이가 끼워봐봐. 끼워서 우산에다가도 한번 뿌려봐봐. 아까처럼.
안 돼.
네. 잠갔어요. 어, 이제 뿌려보세요. 우리 우산에다가 뿌려주면 물감 때문에 예쁜 색깔비를 만날 수 있고.
나도 이거, 이거 열어줘봐.
아, 이거는 아직 안 했어요.
이거, 이거 열어줘봐.
여기 물이 없어, 거기는. 자, 여기다 넣을 거야?
열어줘. 응.
여기다 물 넣어줄게, 선생님.
아니, 아니, 아니.
제인아, 열어주세요 해야지.
거기다 쏠 거예요?